안녕하세요, 하노인간. 오늘은 연기 보셨나요? 정우성 형님의 비트 복장을 한번 참고로 포인트 스타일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영화를 참고로 스타일링을 할 때는 아주 간단한 포인트 하나로 조금 달라 보이는 연출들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은 지금 입고 있는 청자켓, 양쪽 포스터에도 정우성 형님이 입고 계시죠? 영화 비트의 상징은 이제 정우성 형님의 잘생긴 얼굴과 청자켓을 가지고 스타일링 해볼게요. 청자켓은 집에 아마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 저는 없었어가지고 지금 샀어요. 이거 영상 촬영 겸 해서 하나 구입했는데, 청자켓을 새 걸로 사는 것보다 빈티지 마켓 요즘 많잖아요. 거기에 청자켓이 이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빈티지 마켓에서 산 거예요. 원래 홍대에 많은 빈티지 마켓에 가려고 그랬는데 거기는 가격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select을 해서 가지고 오시고 깔끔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아서 저는 동묘로 갔습니다. 이거 리바이스 청자켓 10,000원, 10,000원, 10,000원. 홍대에서는 가게마다 다르고 이제 옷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리바이스 청자켓 같은 경우에는 5만원에서 8만원 사이 정도로 돼 있더라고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종로처럼 빈티지 마켓들 젊으신 분들이 이제 깔끔하게 정리해서 들어가는 게 많아서 가격이 전체적으로 올랐지만 그래도 아직은 저렴한 가게들이 몇 개 있어요. 청자켓을 어떻게 꼬아서 달라 보이게 코디를 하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링은 위에 이제 오버코트를 입었는데 트렌치코트인데 검정색 싱글 트렌치코트거든요. 그걸 위에다 걸쳤는데 지금 청자켓을 보시면 뒤집어 입었습니다. 안쪽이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뒤집어서 입어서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해체주의 느낌도 나지 않습니까? 보통 이거를 만약에 드러냈을 때 어떤 느낌이 날 것 같냐 하면, 지금 여기 안단 카라는 원단이 두 겹이기 때문에 좀 진하게 보이지만 안쪽은 왠지 흐릴 것 같잖아요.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뒤집어 입었어요. 되게 간단하게 했지만 뭔가 좀 달라 보이긴 하죠. 코트를 한 장 위에 더 입었을 때 그냥 입어도 되죠. 그냥 입어도 됩니다. 지금 사진은 그냥 입은 사진이죠. 그냥 입어도 멋있어요. 제 눈에만 멋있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누군가는 입는 그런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뒤집어 입으면 이렇게 조금 더 달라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진짜 간단한데 하나 포인트로 해서 좀 달라 보이는 패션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는 가디건 위에 입었어요. 마찬가지로 뒤집어서 입었고, 가디건은 숄카라 가디건을 입었는데 bulky한 가디건을 입어야겠죠. 왜냐면 청자켓이 작은 옷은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위에서 덮으려면 조금 bulky한 가디건이 필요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숄카라 가디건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숄카라 가디건을 연출해봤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정방향으로 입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디건 색깔도 있긴 하겠지만 다른 상의나 하의, 신발, 티셔츠 색깔까지 고려를 해야겠지만 단순히 비교해봤을 때는 뒤집어 입었을 때가 뭔가 조금 더 밸런스가 맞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뒤집어서 입어서 다른 느낌을 연출하고 싶었을 때, 그렇게 했을 때 다른 옷들과 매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비트 정우성 형님의 청자켓 패션을 조금 꼬아가지고 재해석해봤고, 오늘도 영화 영상이니까 뒤에 풀 영상이 있는데 그 감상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